기다려보세요. 제가 정말 신기한 걸 보여드릴 테니까.
맞아.
어? 어? 지금 회장님이 비슷했어.
아, 설마 그걸 신기하다고.
님들, 님들 깜짝 놀랍니다. 보세요. 치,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보이냐고요? 빨리 여러분, 빨리 대답해보세요. 외칠, 외칠 거 추천.
아마씨. 세미프로 씨 같다고, 정말.
대, 대지크. 외칠 거 추천. 빨리 외치세요, 여러분. 대지크 외치세요, 빨리. 빨리 대지크 외치세요, 여러분. 어? 저번에 어? 누가 저거 계급장 까만 거 뭐냐고, 떼탄 거냐고 빨리 놀던 사람들 다 나와. 아, 왜 올려, 왜 올려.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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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야, 녹여. 누구 맘대로 올려, 지금. 뭘, 뭘 대리를 돌려요. 아, 뭘, 뭘 대리해요. 대리지크라고? 아니야.
대, 대지크, <laughs> 대리지크, 대리지크.
아, 아, 대지크. 아, 아, 대지크야, 대지크. 빨리, 뭔, 뭔, 빨리. 아, 뭔 대리야, 진짜 내가, 아, 검증 갑니다. 지금 경기 시작까지 몇 분 남았죠?
한, 한 오 분? 육 분?
아, 그럼 못하겠네.
아니, 한 칠 분, 칠 분?
한 판 할까?
하던가.
지금 한 판 하면 시간 됩니까?
빨리 해, 빨리. 그거 물어볼 시간에 합니다, 저는.
그래. 아, 뭐, 파란색은 심해 색깔인가? 조용히 하세요. 아, 진짜 이것도, 이거 지금 순위 경기입니다, 여러분.
에이. 난 또 얼마나 신기한 거 보여주나 했네.
야, 안 신기해, 이게? 뭐, 지려나? 아닐거든? 아니거든? 이길 거거든? 와, 대리로 했대. 나 진짜 소름 돋네. 아니, 회장님, 그러셔도 됩니까, 지금? 아니, 대, 아, 진짜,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 나와 있는데요.
하,
개장한 지 오래된 구장은 아닌데 벌써부터 역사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파란색 등급은 뭐임? 처음 봄.
와, 진짜 너무한다, 님들.
네, 뭐 사실 하이버리 때도 좋았지만은 이 에미레이츠 스타디움도 아주 멋집니다. 아주 웅장하기도 하고 팬들의 열기 또한 정말 대단합니다.
네,
안 신기하다고, 이게?
월커.
뭐가 신기한 거요?
아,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아우바메양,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첼시는 오늘 원정에서 승점 석점을 목표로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렉상드르 라카제,
어,
아우바메양. 첼시가 공세, 네, 열렸는데요.
어우!
절호의 찬스인데요.
이 맛에 골키퍼 질렀죠?
코너킥 첼시.
하, 진짜. 정말.
동료가 도와주러 다가옵니다.
아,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비에이라.
정의구현 당해라.
첼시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들쑥날쑥한 클럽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막강해졌습니다.
뭔 정의, 내가 깝치질 않았는데 왜 정의구현 당해?
아브라모비치 덕분이겠죠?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좀 아쉬운 것은요, 이 로만이 온 다음에 첼시만을 많이 이야기하고 이제 기억을 하는데, 그 이전에 글렌 호들, 루드 굴리트, 지안루카 비알리 정말 대단했던 이 선수들이 뛰었던 팀이거든요.
님들 저 진짜 지금 집중해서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말도 안 하고.
첼시가 너무 뛰어난 팀입니다.
달려라 산체스! 안돼! 접어! 아씨.
가레스 베일, 아우바메양. 자, 또 한 선수가 공을 받고 다가갑니다.
국대 경기보다 수준 있대.
스테판 에펜베르크, 위치노라니 에펜베르크,
야, 그건 아니야.
<laughs>
리오 월커, 산체스, 좋은 기회, 멋진 골 터뜨립니다.
봤죠? 크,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알렉시스 산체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세미프로 여포다. 이제 저를 세여라고 불러주십시오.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는 골.
예.
골키퍼가 손쓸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이 못 막죠, 못 막아요. 저 정도의 어떤 코너로 들어가게 되면은 키퍼는요, 손을 못 써요.
크, 너무 잘했어 진짜.
아, 이 눈 깜짝할 사이였는데 볼을 잡아놓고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대로 꽂아넣었는데요.
상대가 못하네.
대단합니다.
아, 지금 저분 저 승급전이었어요.
자, 위험해지기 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상대가 못하네.
저분 승급전이었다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공을 갖고 있다가 뺏겼습니다. 라카젯. 아, 좋은 패스.
아이, 아깝다 아깝다. 잘하고 있어 지크야.
<laughs>
지크야 잘하고 있어. 지크야 잘하고 있어 넌. 그렇지 넌 잘, 어 아니야 못하고 있어.
패스 시도.
이건 좀 조심해야 돼.
하지만 아웃되면서 소유권 넘어갑니다. 네. 공 뺏기입니다.
월콧 빠른 쓰레기.
월콧 좋다고.
산체스.
나 조만간에 월콧 은카 맞출 겁니다.
<laughs>
네, 주심이 아싸 파울 상황 같았는데 주심이 어드밴티지를 줄까 하다가 프리킥을 선언하는군요. 네, 플레이 좋습니다. 경기를 자기 페이스로 이끌고 있습니다. 월커, 베르카,
어!
미치노라니, 에펜베르, 가레스 베일.
아유, 졸리다.
뭘 졸려. 아 진짜 그게 남 실력 폄하하지 마세요. 그런 식으로.
아니, 그냥 졸리다고.
되게 기분 나쁜 거 알아요?
어? 아니, 상관없이 그냥 졸립니다.
어? 어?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네, 휘슬 울리면서 하프타임 맞이합니다.
아이, 그냥 졸리다고요.
와 진짜 너무해. 아스날 보정, 와.
엄청나게 치열한 자, 양 팀의
<laughs>
와, 진짜 님들 솔직히 저 지금 살짝 삐졌습니다.
전반전 경기 내용, 뭔가 후반전의 전주곡이길 기대합니다.
저 삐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렇습니다. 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어떻게 됩니까?
진짜 무서워요. 저 삐지면.
서로 치고받는 아주 재미난
어,
저 진짜 아무 말도 안 해요.
경기였는데 이런 흐름이라고 한다면 후반전도 상당히 난타전으로 가지 않을까 좋겠는데요.
어. 그럼 좋은 거 아닙니까? 아무 말도 안 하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어.
오른쪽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에게 공이 전달됩니다.
아, 큰일 났다.
주즈베 호날두.
아,
먹혀라.
아, 빠집니다.
안 돼. 어우.
공을 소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편에게 뺏겨맙니다.
이 맛에 메르테사커 질렀다. <laughs>
비에이라, 스테판 에펜베르. 자, 수비가 상대 공격을 맞이해서 잠시 뭉칩니다.
한국 월드컵 팔 강 가기 vs 트와이스랑 밥 한 끼 하기.
그라닛 사카,
난 트와이스랑 밥 한 끼 하기.
트와이스랑, 트와이스랑 밥 한 끼지, 당연히.
알렉상드르 라카제. 네,
너무 밸런스가 없는데?
어, 밸런스 좀
공 소유하지 못합니다.
<laughs>
맞추세요, 여러분.
상대팀에게 뺏깁니다.
저희 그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네, 공 소유한 선수가 둘 곳이 많습니다.
밸런스 맞추는 거. 안 돼.
첼시의 공격.
큰일 나겠다. 아, 아.
엑토르 베예린, 아론 램지,
저렇게 막 게임하면서 힘들어해요.
알렉상드르 라카제,
야, 월컷 달려라!
이월커 크로스 기회를 엿봅니다.
산체스! 아.
오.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오, 와, 이거 뭐야?
자, 누군가 공 잡은 선수를 슛!
안 돼. 오우, 야. 얘 맛에 골키퍼 질렀습니다.
네, 첼시의 코너킥이 되겠습니다.
후, 메르테사커 이래라. 이래라, 메르테사커. 안 돼.
피케!
아.
결정적인 골이 나옵니다. 위치 선정이 완벽했습니다.
지금은요, 이 코너 자체가 워낙 좋았어요. 네.
동점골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우승 vs 구독자 오십만 명.
일 대 이.
난 구독자 오십만 명.
구독자 오십만 명.
그라닛 사카,
대한민국 우승한다고 우리한테 이득이 있어?
와, 이득은, 아유, 뭐, 기쁘지, 기쁘지.
<laughs> 어, 기쁘긴 하지.
로랑
근데 난 구독자 오십만 명이 더 기뻐.
근데 구독자 오십, 그게 더 기쁠 것 같아, 나도.
<laughs> 어.
<laughs>
아, 패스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알렉상드르 라카젯. 깔끔한 태클, 흐름을 끌어냅니다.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게임 되게 힘들, 힘들게 하시네요.
호날두.
아, 너무 힘들어, 지금.
기막힌 패스. 수비 따돌리는 레반도프스키. 가로챕니다. 메르테사커.
아이, 뭐야, 이건.
네, 오늘 경기 전반적으로 패싱 연결 아주 깔끔한데요.
경기 시작까지 일 분 남았죠?
자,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일 분 남았다고?
공격이 거세집니다.
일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제가.
자, 공 따냅니다.
먹혔어.
월커.
아,
십억, 트와이스랑 이 일 사귀기. 난 십억.
바뀐 대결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십호. <laughs> 아이,
경기 종료 오
어, 너무
님들 밸런스 너무,
분 전.
밸런스를 못 맞추셔.
어, 밸런스 너무 못 맞춰.
수비 따돌리는 레반도프스키.
어.
아, 멋진 인터셉트.
어, 뭐야, 이건.
결정적인 찬스를 봉쇄합니다.
아, 진짜 베린 저거, 씨.
코너킥으로 경기를 결정지을 기회입니다.
<laughs> 저, 저게 베인 탓이죠?
첫 번째 슈팅.
아, 어. 그래. 좋아, 좋아.
설마 연장 가냐?
아, 안 돼.
인터셉트 베일.
연장 가면 안 돼. 경기 시작한다고.
카일 워커.
경기 시작한다고.
자, 후반 종료됩니다. 자, 구십 분으로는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이제 연장전으로
경기 시작한다고 안 된다고.
<laughs>
이어집니다.
아, 님들, 제가 뭐 하고 있는 거죠? 빨리 역시 새여, 아니, 새 씨이어.
이제 연장전 전반이 시작되겠습니다.
그게 뭐야?
세미프로 C 여포답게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롱플라잉 더치맨 베르카.
아!
좋은 태클. 공 따내지 못했습니다만 프리 워커.
아, 진짜 게임 왜 이렇게 힘드냐? 안 돼.
<laughs> 어, 유튜브 보고 찾아오셨대.
자, 때마침 동료가 달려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레스 베일.
아, 빨리 축구 틀어야 되는데.
아, 빨리 뭐 하는 거야? 아직, 아직 시작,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여러분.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스테판 에펜베르, 카일 워커.
아우.
네, 좋은 위치에서 스로잉입니다. 네, 계속 전진합니다. 굉장한 드리블입니다.
<laughs> 지크님 경기 두 시간 보기, 한국 경기 한 시간 풀로 보기. <laughs> 와, 밸런스 오진다.
아우바메.
야, 뭐가 오죠?
<laughs> 와,
닭, 닭구 아니야, 닭구?
정확한 태클. 공 흘러나옵니다.
밸런스 오진다.
산체.
닭전 아니야, 닭전? 월코 달려라! 안 돼!
받아주고 다시 돌려줍니다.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네,
와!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해?
막아내고 공을
와!
아, 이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죠. 이 지금 리드를 허용하지 않는데, 아, 대단한 선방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점수는 여전히 동점입니다. 어느 팀이든 한순간의 실수가 치명적으로 연결될 수
시작했다고? 아, 여러분 빨리 끝낼게요. 아,
곧 시작합니다, 곧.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빨리, 시- 빨리 끝낼게요.
양팀 선수들이 서둘러서
기다려주세요.
아, 진짜.
진영을 바꾸고 있는데 연장 후반전이 바로 시작되겠습니다.
여러분 좀만 기다리세요. 어차피 그 사이에 골 안 들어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빨리 끝내겠습니다.
미친 호랑이 에펜베르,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아, 큰일 났다!
공격 찬스인데요. 슈팅 기회, 기가 막힌 골입니다.
여러분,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 여포가 원래 지는 게 여포인가요?
플레이입니다.
여포가 삼국지 그거 아닌가?
네, 여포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죠?
월커, 미친 호랑이 에펜베르,
아, 진짜 승질나네요. 아, 이걸 이렇게 지냐, 씨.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이제 vs 노노.
레반도프스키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선방이 나왔는데도 팬들의 함성이 조금 적죠. 아무래도요, 오늘 첫 선방이라서 그럴 거예요.
자, 수비진을 이제 믿어봐야겠습니다. 골을 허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미친 호랑이 에펜베르,
<laughs> 여포가 쥐포가 돼버렸다고? <laughs> 너무한데?
아, 지금 제 지인 중에, 어? 님이 모르시는 제 지인 중에 저희 방송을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라니트 사카.
아, 끝났네.
뭔 피파를 하고 있어, 연장까지 가고 이런 소리를 하시네.
아, 알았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지무룩, 지무룩.